어, 첫날인데 사람 많이 없네.
이 안에 가면
입구가 어딜까?
어?
입구가 어딜까? 아, 유모차를 끌든가 카메라를 들든가.
한번 끌어볼게 내가. 용기 내서.
<laughs> 여기 원래 캠핑장 갈라 한 거였거든. 어.
캠핑장 있네?
근데 축제 기간에는 휴관이래.
안 한대?
그 캠핑장을 주차장으로 쓰기로 했나봐. 뭐 그렇게 적혀있던데.
그럼 어, 어디 가서 자?
우리 저 노지. 여기 어디지?
어, 더워.
어디, 어, 어디였을까? 어디 여행할 때 댓글에 구독자님이 적어준 데 있거든.
거기 뭐지?
여기 캠핑장이랑 그 노, 노지 하나 있대. 뭐 체육관 근처에 이렇게. 근데 봤는데 좋더라고. 여기 가까우니까 거기 가려고.
다우도. 다우도.
이건 안 하나 보다.
어.
싸다. 천 원이래 오빠.
다우도.
어? 이건 그냥 공원 팜플렛이잖아.
아니 그냥 뭐가 이렇게 있나. 현이치. 일로 쭉 가면, 일로 가면 중앙, 저기 중앙 무대. 끝인가 본데? 뭐 없나 본데? 이게 꽃축제라며.
가보지 뭐. 봄꽃, 어. 꽃이 어딨지?
꽃이 어딨어?
어, 근데 저 장난이 좋다. 어.
그러게.
어우. 이게 뭐야? 이스, 이스터, 이스터섬 모아이 석상.
모아이 석상.
백볼뚝이 오빠 같아.
어?
백볼뚝이. <laughs> 내일부터 축제하니까 준비하는 건가 보다.
오늘부터 아니야?
아, 오늘도 축제인데 공연은 내일부터래. 유채꽃.
이거 아니지.
<laughs>
이게 무슨 꽃이지?
민들레. 여기는 고인돌 오토캠핑장입니다.
확실해? 여기가?
어, 맞아. 캠핑장이 그렇게 크진 않는 것 같아요. 저희가 관리소고 여기 앞에 보시는 곳이 사이트 같아요. 여기로 오고 싶었는데 행사한다고 안 된다고 예약이 안 되더라고, 평일에도. 그래서 부득이하게 그냥 이렇게 보고만 가야 될 것 같아요.
아, 진짜 덥다 여기.
아, 더워. 이십칠 도라고?
내 비가 오는데.
그치?
아, 근데 비가 와. <laughs> 이 정도면 하루 종일 오는 건데 아침부터.
<laughs> 응, 응.
근데 많이 안 와.
와, 더워.
등 되게 뜨거워.
선크림 바르고 올걸.
그러게 고개 이러고 다녀.
<laughs> 오빠.
응.
어디 아픈 사람 같아.
얼굴 다 탄다고.
아, 그렇긴 한데, 아. 와.
진짜 선크림 발라야 되겠다 이거.
그러니까 선크림 발라야 돼. 아, 덥다. 아, 이거 화순 되게 덥네.
와, 너무 덥다.
길이 있어야 할 텐데.
와, 잠깐만. 오빠 차 내릴 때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. 어? <laughs> 근데 오빠는 여름에 어떻게 일하려 그래?
아, 그래.
<laughs> 여름 일하는 사람이 이렇게 더우면 어떡해?
그때 돈을 벌잖아.
<laughs> 진짜 멋있다. 보호수. 이백오십 년 된 나무래. 저기 노란 거 다 유채꽃밭 아니야?
어, 맞아.
맞지?
가볼까?
좀만 가볼까?
어.
여긴가 본데?
근데 뭐 파는 데는 안 보이는데?
가보자. 앞에, 앞에만 가보자. <laughs> 근데 왜 안 가? 저기, 저기 적혀있잖아. 봄꽃 축제라고. 여기네, 이거. 여기 축제네. 이상한 데 갔나봐. 여기네, 축제가.
에이, 벌써 힘 다 빠졌는데.
<laughs>
여보, 돈 말고 주스 가자.
어? 어?
주스 가자, 일단.
아, 공!
마셔야 돼. 주가 <laughs> 마셔. 나이 지금 얼굴 빨개.
어, 저건 뭐, 밑에 뭐야? 골라. 여기냐, 저기냐.
여기가 이제
어? 그럼 일로 가자.
냉장고.
빨리 돌 거면 돌아.
마, 아이, 저기도 있겠지.
퐁퐁. <laughs> 뭐야?
어?
밑에라고? 여기 없어?
아, 큰일 났다.
가자, 돌아.
어, 저 위에다.
뭐가? 그럼 내가 아까 가는 게 맞았네, 곰한테. <laughs> 힘이 넘쳐? 어? 우와.
근데 지금 뜨거워.
<laughs> 와, 주사 되나봐.
어디?
이거 곰 찍는데. 와.
와, 그러니까.
다음 커피. 나는 그냥, 에.
청포도 저거 웨이드 먹어.
나 에이드. 어.
어, 청포도 오케이.
응. 여기 큰 벨라 뒤에 요렇게 유채꽃 밭이 있습니다. 어, 목소리야. 아파서 미안해. 만질 수가 없어.
여기 아홉 살.
얘 몇 살이에요? 아홉 살.
전 열 살인데.
<laughs>
너 곰 나오게 찍어줘?
어?
좀만 이쪽으로 나와봐.
일로?
어, 그래도 아.
내 좀 들어갈까?
우리 만약에 아까 그냥 거기서 갔으면 우리 이상한 데 왔다 간 거지.
응, 그리고 영상 올리겠지.
<laughs> 축제.
축제.
<laughs> 뭐 없다 이런 거 오빠.
강아지용 아이스크림 이런 건 안 파나?
팔겠지 뭐 강아지 맥주도 나오고 막 그러던데 뭐. 어 뭐야? 자리가 없다.
계속 안 박아놓은 거 어디에
음. 자리가 없네. 여기는 화순 공설운동장 주차장입니다. 거기가 화순에서 차박지론 유명해서 갔는데 어, 꽉 찼더라고요. 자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, 어, 돌다가 아는 데가 없어서 일단은 그냥 조용하게 체육관 주차장으로 왔습니다. 아까 여수 있을 때는 미세먼지 최악이었는데 여기는 좋음으로 바뀌었어요. 우와 뭐야, 뜨끈하니 왜? 에휴, 뛰어다니지 마 콩아. 다 안 나왔잖아.
괜히 힘들어. 나 배고픈데?
응? 식빵 먹어.
식빵이라도 먹을까?
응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밥은 못했어. 힘들어서. 아!
그지, 맵지?
어, 못 먹겠는데. 열한 시 사십 분이다. 자자. 자자, 가루야. 누나, 누나 잔다. 저희. 비가 옵니다. 차 엄청 많네. 야, 어제랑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? 비 와서.
그러니.
어제는 엄청 하차했는데 더워갖고 오빠.
사이.
오늘 이동해야 되는 건가? 근데 오늘 이동하면 자리가 있을라나 싶어서.
아, 주말이라?
어. 개구리. 한잔 할까?
한 잔해?
그저 술 생각은.
아니, 고민인 거지. 한 번 더 자냐 안 자냐 이거지 뭐. 아, 근데 너무 안 좋다. 아까 아저씨 신발 망했대잖아.
<laughs> 차도 망했다잖아, <laughs> 오빠.
어, 차도 망하고 신발 망했대. 아홉 시에 잠든 거 알지? 잠, 잠 잘라고 누운 거 알지?
몰라.
빵 먹고
<laughs> 빵을 먹고 자대 또?
배가 너무 고파갖고
아, 근데 비 오니까 이런 거는 축제는 안 좋다.
좀 재미없다.
바지락 초무침 먹으러 가야 되나?
차에서 그냥 간단히 먹고 가야지 뭐. 배고픈데 어떡해. 축제에서 먹는 컵라면 죽이네. 배고프다.
어떻게 우리 다행히 맛있는 거 못 먹어서.
괜찮아. 저기 나 바지락 초무침 먹을 거야. 어제 밥 해놓고 잘걸. <laughs> 이럴 줄 알았으면.
응.
음, 음, 음. 맛있다.
맛있다.
<laughs>
<laughs>
가야겠다. 가자. 어? 이거는 뭐 희석할 거 없다 그랬지?
응. 그냥 하면 된다.
뭐야? 오, 색깔 뭐야?
물 없이 사용하는 간편한.
근데 어떻게 부어? 깔때기가 버렸을까? 이러면 됐지 뭐. 아,
아, 잘 넣어야 되겠다. 어?
깔때기가 너무 작다. 아, 이거 너무 크다. 행주해도 돼, 행주.
어?
흐르 흐르.
살살 해볼게, 안 흘리게. 잠깐만.
아, 참.
처음에는 종이컵 하자. <laughs> 사고 치지 말자.
그럼 깔때기 필요 없잖아.
그런가?
아, 내 깔때기 버렸네. 조심해, 팔이 부들부들 떨려.
응, 이거 잘 아끼게 만들어.
아, 근데 부들부들 떠는 것 같은데. <laughs> 벤틀 열었어?
더러워. 환풍기도 켰고. 근데 물 들어갈까봐.
어때, 오빠? 보성에 온 느낌이 어때?
보성이 온 느낌?
어, 보성. 뷰 봐. 서해 같은. 여긴 어디야?
여기는 보성입니다.
보성 어디야?
여기?
어. 율포.
율포, 율포, 율포 해수욕장.
어.
율포 해수욕장.
캠핑카에 살면 있잖아.
응.
비 오는 날 뭘 할 수 있어?
비 오는 날 이렇게 벤트를 막을 수가 있지.
<laughs> 아니, 그게 할 일이야?
그게 할 일이지. 굉장히 중요한 일이야, 이게.
<laughs> 진.
냉장고도 막고 와야 돼. 한
<laughs>
번만 내릴게, 그냥.
어.
여기 쓰레기봉투 얼마인 줄 알아?
얼만데?
이백육십 원이야.
진짜로?
나, 나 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.
이백육십 원? 우리 양산이 구백오십 원이잖아.
응?
구백 원인가 구백오십 원이잖아.
응.
아, 엄청 싸네.
여보세요? 예, 사장님, 혹시 그 바지락 회무침 하나 포장할 수 있나요? 아, 제가 가지러 갈 테니 하나 포장 좀 해주시겠어요?
포장했는데, 와, 냄새가. <laughs> 깜짝이야. 뭐야. 오빠 선물.
우와.
우와, 맛있겠다.
어우, 장난 아니다.
천구백팔십 년도 오월 광주로 간 택시 운전사. 잎새주 십육 점 오 도.
오.
오, 우와, 와, 양 엄청 많은데 이거?
응, 우와.
다 먹어. 음!
맛있다.
밥 이제 다 먹고 입에서 바지락이 남아있을 때 그 바지락 맛나. 내가 세 군데 중에서 여기가 만 원이 더 비싼데 맛있게, 맛있게 생겼다 했잖아.
응. 어. 어.
맛있네.
처음에는 바지락이 없어요.
응. 없다고?
두 번째는 씨알이 작아서 안 들어와요.
씨알이 작아서 아직 안, 안, 바, 안 들어간다 그러고.
근데
여기가, 여기는 이 집은 오만 원짜리거든요. 다른 데는 사만 원짜리였고 소자가. 근데 이 집은 바로 된다고 오면 바로 묻혀서 나온다고 해가지고 포장했습니다. 음, 가게에서 먹고 싶긴 했는데, 음, 아직 콩이가 아파서 혼자 두는 게 좀 불안해가지고.
여기도 가서 먹으면 좋은데.
우리도 밥 먹으면 편하지. 식당에서 치워주고 반찬도 더 나오고 애들이랑 같이 먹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같이 있을 수 있잖아.
그래.
강아지랑 키우면은 장단점이지. 혼자 놔둘 수 없는 거.
해야겠.
일 박 이 일 보고 삼 주 전부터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이건 먹고 싶어서 보성에 온 이유도 있죠. 맛있어. 음, 많이 부었네.